자, 현대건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추대 타점귀신의 웅세입니다. 네, 오늘 현대건설 오전장만 하더라도 파란불 들어왔다가 빨간불로 바뀌는 모습 보여지고 있는데, 자, 현대건설 제가 1차 목표가 8만원대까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2차 목표가 14만 5천원, 이 14만 5천원으로 설정한 이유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선 크게 현대건설 우선 8만원대까지 안착할 수밖에 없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자면은, 첫 번째로는 건설업 부분, 그리고 두 번째로는 원자력 부분, 세 번째로는 제가 러우 전쟁 지켜봐야 된다라고 계속 언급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청하기 전에 우측 상단의 전화번호로 대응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현대건설 14만 5천원 목표가 설정한 이유, 그리고 보유 중이신 분들은 1차 매도가, 2차 매도가, 그리고 보유 중이시지 않으신 분들은 당연히 영원히 올라가는 종목은 없고 건강한 조정은 한번 나오기 마련입니다. 언제 조정 구간이 나올지, 언제 박스권이 형성이 될지에 대한 PPT 자료들 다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던가, 아니면은 밑에 내려다 보시면은 댓글칸이라든지 더 보기란에 저희가 간편 문자 링크 남겨놨으니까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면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대건설 5월 건설회사 브랜드 평판 빅데이터 결과 톱 1위 나왔죠. 자, 지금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도 재건축 이번에 이슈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압구정, 그리고 개포동, 강남의 개포동 이번에 2700가구 수주를 따냈고, 압구정에서도 이번에 최종 경쟁을 하고 있는데, 압구정에서도 수주를 따낸다라고 했을 때 다시 한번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건설업 부분에서도 압도적인 1위. 하지만 이거보다 제가 더 중요한 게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번에 트럼프가 원자력 발전 용량을 4배 확충을 하겠다라고 얘기가 나왔고, 그 부분에서 이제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는 대형 원전, 바라카 원전, 사우디아라비아의 바라카 원전을 성공적으로 완공을 해내면서 글로벌에 대한 신뢰감도 엄청나게 높은 편이고요. 그리고 이번에 대형 원전, 현대건설은 웨스팅하우스와 이번 연도 말쯤에 원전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수혜도 엄청날 뿐더러 요새 가장 핫한 SMR, SMR이 뭐냐? 소형 원전 모듈. 자, EU라든지 미국에서도 탈원전에 대한 얘기를 폐기를 하면서 SMR에 대해서 급부상을 하고 있는데, 자, 대형 원전 같은 경우에 탈원전을 했었던 이유가 뭐냐면은 위험성 때문이죠. 위험성 때문인데, 소형 원자로 모듈 SMR 같은 경우에는 위험성을 확연하게 낮추고 지금 대 AI 시대에서 원자력 발전소는 필수가 돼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에 대한 수요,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쪽에서도 수요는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번에 SMR 부분 쪽으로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는 미국 SMR 개발사인 홀텍과 함께 SMR-300 두 기를 미시간주 팰리세이즈 원전단지에 건설을 하는 프로젝트를 본격화를 했고요. 이뿐만 아니라 영국에 작년 말에 기사가 나왔었죠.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 홀텍과 영국 원자력청 주관 SMR 경쟁 입찰에 최종 후보로 선정이 되었고요. 또한 유럽 쪽의 대형 원전 사업도 병행을 하고 있다. 그래서 원전 쪽으로는 현대건설이 앞으로 두각을 계속 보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 그리고 이 현대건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이 가격대에 다시 오지 않을 가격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앞으로의 이런 호재들뿐만 아니라 앞으로에 대한 기대감, 재료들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그리고 더 큰 기대감, 재료들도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지금 전쟁 중에 있잖아요. 지금 러우 전쟁에 대해서 이제 종전이 언제 날 거냐, 이 전문가분들의 견해가 이번 연도는 힘들다. 하지만 이번 연도 말쯤에 협상이 진행이 될 거고 26년도쯤으로 종전이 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그렇게 될 경우에 수혜를 받는 종목이 뭐냐, 현대건설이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자, 그럼 왜 현대건설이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냐? 자, 첫 번째로 건설업 쪽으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으며, 두 번째로는 원전. 자, 이번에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는 실제 중동이라든지 아프리카 재난 그리고 전쟁에 대해서 피해 복구, 재건설 이미 증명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신뢰도가 높을 뿐더러 이번에 우크라이나와 SMR 프로젝트가 전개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실제 현대건설 홀텍과 우크라이나 원자력 공사와 SMR 건설 계약. 자, 그래서 2029년도까지 앞으로에 대해서 원전을 짓겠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앞으로에 대한 전망 엄청나게 커질 수밖에 없고, 실제로 우크라이나 전쟁 재건 수혜주로 500% 상승이 나왔었던 종목들도 있을 뿐더러 앞으로 현대건설에 대해서 매출이라든지 영업이익 부분은 엄청나게 다시 한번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SMR 시장 자체가 아직 초기 시장입니다. 초기 시장이기 때문에 뭐 설계 시공 리스크가 있긴 하겠지만 초기이기 때문에 지금 홀텍과 현대건설 지금 강세에 있죠. 독점을 할 수 있는 기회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 현대건설이 SMR 글로벌 선도 기업이 지금 될 거라고 거의 명백히 확실화되고 있는 부분들이 보이는 이제 수주 계약이라든지 앞으로에 대한 계약 가능성에 대해서 뚜렷한 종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엄청난 모멘텀, 상승 모멘텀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지금 투자별 매매 동향만 보더라도 개인들은 물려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수익 실현을 하는 모습들이 보여지지만 외인간 기관 엄청나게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현대건설이란 종목 자체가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도 외인과 기관들도 지금 괜찮은 종목이다 라고 판단이 들어서 외인, 기관, 금투, 사모펀드, 연기금 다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지금 가격대가 너무 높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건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상승 모멘텀이 크게 나왔었기 때문에 당연히 높은 가격대라고 생각이 들 수는 있겠지만 제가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하기 위해서는 꼭 살펴봐야 될 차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RSI 멀티 차트 이거 하나만 보신다라고 할지언정 매수세, 매수가, 매도가 또한 목표가까지 설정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RSI 지표 설정하는 방법들은 항상 우리 가족 여러분들에게 공유드리니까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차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휴대폰에서도 확인 가능하게끔 저희가 차트 다 설정값들 보내드릴 거고요. 자, 그럼 이 급등 신호가 뭐냐? 저희가 저희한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 이런 식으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보내드리는데 이런 급등 신호 나올 때 저희가 보내드려요. 그래서 이런 급등 신호 나오자마자 엄청나게 큰 상승 모멘텀이 나왔죠. 이런 급등 신호 설정하는 방법과 RSI 지표 설정하는 방법들 다 보내드리니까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차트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 RSI 지표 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차트 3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매수세를 알려주는 차트고요. 제가 설정한 이 검정색 두 선이 있습니다. 이 안에서 돌아야지 이상적인 그림인데 이 선을 뚫고 올라갈 경우에 과매수 상태, 지금 현대건설은 과매수 상태이긴 하지만 아직 상승 모멘텀이 남아있다. 왜냐? 밑에 있는 두 자료들을 같이 봐야 되는데요. 자, 지금 제가 설정한 이 선 위쪽에서 놀아야지 상승 추세가 일어났다는 겁니다. 근데 주식을 잘하는 상위 1%들이 주식을 어떻게 하냐? 이렇게 떨어져 있는 박스권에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상승 추세로 바뀌었을 때 어느 정도 상승이 나왔을 때 매수가 들어가서 고점에 팔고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상위 1%처럼 주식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고, 세력들한테 당하시는 게 아니라 세력들을 이용해 먹으실 줄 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럼 이 상승 추세가 언제까지 지속이 될 거냐를 확인하기 위해선 아래에 있는 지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추세 지속을 알려주는 차트인데 RSI 지표인데 지금 주황색 선이 파란색 선을 뚫고 올라가는 골든 크로스가 이루어져야지 상승 추세가 지속되고 있고 앞으로도 상승 추세가 지속될 예정이다를 보여주는 건데요. 지금 현대건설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계속 쭉 상승 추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고 이 차트를 설정을 해보셔서 단기적으로 1차 매도가, 2차 매도가도 설정을 해보셔가지고 어차피 저 강추세 타점 귀신 웅쌤이 다 알려드리고 떠먹여드릴 거는 맞지만 혼자서 차트 설정을 해보셔가지고 저 웅쌤과 비교도 해보시고 그래야지 꾸준한 수익률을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위측 전화번호에 문자 남겨주시면 딱 100분만 무료로 텔레그램방 초대 도와드리는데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게 되면 오전장 시작하기 전에 4월 25일 금요일 7시 12분에 조선주 관련된 기사로 트럼프가 HD 현대그룹과 한화오션에 방문한다라는 따끈따끈한 기사가 올라왔어요. 네, 오전 7시면 주부분들은 식사 준비하시고 직장인분들은 출근 준비하시느라 기사 확인은커녕 오전장 준비할 시간조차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게 되면 기사 나오자마자 실제 4분 만에 텔레그램에 업로드 되시는 거 확인될 거예요. 정보뿐만 아니라 추천 매수가, 추천 매도가까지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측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 4월 28일 월요일장에도 시작하자마자 펌핑 나오면서 안전하게 15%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고 나왔다. 그래서 타점 귀신 웅쌤이 정확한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저희가 정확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 선착순 150분만 정원이 다 차기 전에 상단에 010-6463-3582번으로 타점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연락 후에 텔레그램 링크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